정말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의도치 않게 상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해서 관계가 틀어질 뻔한 적이 있으신가요? 이번 오 분 레벨업에서는 두 권의 참고서를 바탕으로 소중한 존재에게 쓸데없이 상처 주지 않는 사람의 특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비밀 치트키.
첫 번째, 억울함을 부르는 강조 표현. 누군가를 너무 아끼기 때문에 저지르는 가장 최악의 행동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변혜정, 너 요즘 왜 이렇게 늦게 다니는 거야?
연극부 공연 준비하는 것 때문에 바쁘다고 했잖아.
그럼 엄마한테 연락이라도 해줘야지. 사람 걱정되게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하루 종일 바빴다고.
그래도 연락 한번 해주는 게 그렇게 힘들어? 아니, 옆집 하윤이는 꼬박꼬박 연락 잘해주고 그런다더라?
아, 그럼 하윤이 데리고 살던가. 아, 진짜 짜증나게 잔소리 좀 그만해.
사랑하기에 저지르는 가장 최악의 행동은 잔소리, 잔소리입니다. 하지만
아니, 나는 다 너 걱정되니까 하는 소리지. 내가 괜히 그러니?
애초에 상대방에 대한 애정이 없었다면 이런 불편한 말은 굳이 꺼내지도 않았을 겁니다. 다 사랑하니까 하는 얘기죠. 하지만 그럼에도 듣는 입장에선
아니, 누가 걱정해달래? 나 안 그래도 피곤한데 엄마까지 진짜 왜 그래?
숨이 턱턱 막힙니다. 알아서 잘하고 있는데 괜히 참견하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 안 그래도 듣기 싫은 잔소리를 더욱더 듣기 싫게 만드는 화법이 있습니다. 그 화법은 바로
아니, 너 요즘 매번 늦잖아. 연락은 절대 먼저 안 하고 항상 바쁘다고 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니는?
매번, 절대, 항상과 같은 강조 표현을 사용하는 겁니다. 강조 표현은 정확성보단 과장법에 초점을 둔 화법입니다. 그렇기에 듣는 입장에선 다소 억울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언제 매번 늦었어?
어쩌다 늦은 걸 가지고 매번 늦었다고 하니 억울하죠.
절대 먼저 연락 안 한다고 내가? 참나, 통화 기록 한번 열어볼까?
분명 먼저 연락한 기억이 있는데 절대 없다고 하니 억울하죠.
그리고 내가 언제 항상 바쁘다고 했어?
항상 그래왔던 건 아닌 것 같은데 항상 그랬다고 하니 억울하죠. 이처럼 걱정하는 마음이 상처 주는 말로 변질되어 애석하게 전달되는 경우가 은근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그래, 그럼 앞으로 네가 다 알아서 해. 나도 이제 신경 안 쓸 거야.
상대방에게 상처 주지 않기 위해서라도 정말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 하는 걸까요? 에이, 당연히 그렇게 못하죠. 왜냐하면
지난밤 이십 대 여성이 신원미상 괴한에게 봉변을 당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번 사건은 늦은 밤 귀가 중이던 여성이 갑작스럽게 신원미상의 괴한에게 습격을 당하면서 알려졌습니다.
상대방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차마 무관심할 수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니, 누가 걱정해달래?
나 안 그래도 피곤한데 엄마까지 진짜 왜 그래?
어쩔 수 없이 소중한 이에게 싫은 소리, 즉 잔소리를 해야 한다면 가급적이면
요새 들어 자주 늦네?
매번보단 자주로,
늦을 것 같으면 먼저 연락이라도 해줘. 보통은 엄마가 먼저 연락하잖아.
절대보단 보통으로,
요즘은 거의 맨날 바쁜 것 같은데 그래도 부탁할게. 엄마 정말 잠 못 자.
항상보단 거의와 같은 강조 표현이 아닌 일반 표현을 사용하여 진심 어린 잔소리를 전한다면 상대방은
아, 알았어. 연락 잘할게. 진짜 요새 너무 정신없이 바빠서 그런 건데.
듣기 싫은 잔소리도 그렇게까진
미안해. 그러니까 하윤이랑 비교하지 마.
싫지만은 않게 느껴지죠. 두 번째, 이야기 소재 연상법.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대화를 나누다 보면 어느 순간 아, 이제 무슨 얘기를 해야 하지? 이야기거리가 떨어져 대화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요.
간은 어때? 괜찮아?
응, 괜찮아. 딱 적당하네.
솔직히 엄마 김밥이 제일 맛있지?
응, 맛있어.
상대방과 무언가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어떤 이야기거리를 꺼내야 할지 모르겠는 순간에
아 맞다. 혜정이 너 그 공연 준비한다는 건 잘 돼가?
응, 이제 리허설만 하면 끝나.
학교 생활은 잘하고 있는 거 맞지?
응, 잘하고 있지.
친구들이랑은 안 싸우고 잘 지내고?
일단 떠오르는 이야기거리들을 이것저것 다 꺼내어 물어보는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 다들 잘 지내. 내가 알아서 잘하고 있으니까 그만 좀 물어봐.
오히려 그 이야기거리들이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저것 너무 꼬치꼬치 캐묻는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야기거리가 떠오르지 않을 땐 이야기 소재의 연상법, 즉 로직 트리를 활용하여 한 가지 정보에서 다른 정보로 이야기거리를 확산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아 맞다. 혜정이 너 그 공연 준비한다는 건 잘 돼가?
응, 이제 리허설만 하면 끝나.
오, 리허설이라고 하면 마지막 연습 같은 건가?
뭐뭐라고 하면 을 활용하여 하나의 정보에서 다른 정보를 등장시켜 이야기거리를 연상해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치, 지금까지 준비한 거 마지막으로 체크할 겸?
지금까지 준비한 거라고 하면 무대까지 다 된 건가?
응, 우리 무대 진짜 크고 엄청 화려해. 아마 엄마도 보면 진짜 깜짝 놀랄걸?
대화는 훨씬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연결되죠.
와, 그럼 무대도 너네가 다 직접 만든 거야?
아, 당연하지. 아니, 있잖아. 무대 만들면서 글쎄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응? 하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 진짜 엄청 대단한 일이 있었는데.
엄청 대단한 일이 뭘까? 아, 설마 우리 혜정이 선생님한테 상 받았나?
아, 아니, 나 하윤이랑 짝꿍 됐어. 그래서 소풍 가서 같이 엄마 김밥 먹을 거야.
아, 아, 오, 그렇구나. 진짜 잘 됐네, 우리 혜정이. 그 근데 엄마 김밥은 왜? 하윤이도 도시락 가져오지 않아?
가져오겠지. 근데 엄마 김밥이 제일 맛있잖아.
오 분 안에 레벨업 비치키를 구독하시고 실전 자기개발 버프를 받아가세요.